예전 싸이월드 시절 이런 허세글이 있었죠. 음악은 나라에서 유일하게 허락한 마약이다.
톡톡 튀는 토크로 채우는 정신건강 토크쇼 울주 마음건강TV 멘탈
멘탈 톡톡.
오.
오,
<laughs>
톡.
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네.
자, 오늘 진짜 특별하게 오프닝을 해봤네요.
그러게요. 사실 그 아까 음악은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다. 이게 사실 마약이라고 하면 정말 안 좋은 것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아, 음악은 유일하게 허락된 마약이다.
네. 네.
이 말이 좀 와닿는 것 같아요.
네. 네.
물론 이렇게 저희가 음악을 듣다 보면 중독이 되기도 하고 기분을 뭔가 좋아지게 만들기도 하고 갑자기 울게 만들기도 하고 그런 힘이 있잖아요.
네. 네.
오늘은 그래서 음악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이 교수님께서 인터뷰하신 내용이 저희 울주마음건강TV 영상 중에서 최고 조회수가 나왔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와, 조회수. 와.
거의 뭐 이거 2위와도 압도적인 차이라고 합니다.
이야.
압도적 1위죠. 저희가 이분을 또 실물로 영접을 하네요.
네. 아, 그러니까 저도 영상에서 뵀었는데 오늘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오늘 음악 치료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주실 우리 교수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음악치료사 황성하입니다.
야,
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야.
반갑습니다.
네, 네, 제가 원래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교수님 멀리서 오셨다고. 네. 네.
네.
시간을 <laughs> 내가지고 지금, 네, 네,
어야, 여기가 울산인데.
그러니까요.
울산 너무 좋은데요?
네.
한적하고.
<laughs>
<laughs> 네,
아니, 그 교수님 태어나신 곳도 수도권이시죠?
네, 그렇죠.
예.
왜 여쭤보세요?
그쪽에서.
근데 교수님 그 얼굴이 거의 뭐 경상도나 울산.
네. <laughs> 울산, 부산.
제가 내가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친근한 얼굴을 가지고 계셔서 예, 칭찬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어렵게 모신 우리 교수님과 함께 음악 치료에 관한 이야기를 저희가 나눠볼 텐데, 네, 그러게요.
아니, 교수님이신데 이게 너무 젊으신 거 아니에요?
아, 네. 저 그렇게 생각보다 젊지 않고요.
네.
벌써 음악 치료만으로 한 14, 5년 정도 지금 경력이 네, 됐습니다.
와. 네.
네.
음악 치료하다가 이렇게 우시는 분들도 많습니까?
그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아, 정말요?
네, 그럼요.
저는 오늘 문지영 아나운서가 운다에 한 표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애정결핍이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이런 경험이 있어요. 차를 타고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가다가 그맘때쯤 뭔가 마음이 좀 조금 이렇게 우울한 감정도 있었나 봐요.
이게 퍼즐처럼 이게 딱 들어맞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혼자 이동을 하는 중에 우연히 노래가 흘러나와서 들었는데, 네, 그 노래를 들으면서 저도 모르게 울컥해서 막 울었는데, 혹시 이런 과정들이 그냥 음악 치료와 좀 일맥상통하는 건지
예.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비슷한 맥락이죠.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아, 음악이 치료로서 사용될 수 있겠다라는 게 이제 나오는 거죠.
궁금해요. 아, 그쵸.
그렇죠. 예, 너무 좋은 경험을 하셨네요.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아, 네.
저희가 사실 일상생활 하면서 이런 경험들이 있는 거니까 예, 음악 치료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은 일단 들거든요.
네.
음악 치료가 구체적으로 뭔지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네. 설명하기 전에 그 음악 치료를 만약에 내가 서비스를 받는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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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두려운, 걱정되는 게 뭘까요?
전 노래를 뭔가 불러야 할 것 같은
어.
<laughs>
느낌.
이게 미술 치료랑 똑같은 거야.
네.
뭐 미술 치료하면 그려야 되잖아요.
네. 네.
음악 치료하면 뭔가 노래를 하거나 연주해야 되거나, 네.
노래를 악기를 뭔가 이렇게 다뤄야 될 것 같은?
근데 못할까 봐 배운 적이 없는데
네. 맞아요. 네.
그니까요.
그것 때문에 사실 좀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음악 치료 서비스를 받으시는 분들은 음악적인 소양이나 역량이 뭐 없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아, 음치여도 상관이 없어요?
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음치라는 표현을 지금 쓰셨는데 실제 음악치료 심리학에서는 음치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요.
네.
어.
아.
네, 이제 심리적인 이슈가 많이 거기 들어가 있을 거라고 보죠. 네.
저한테 아까 못한다고 하시니까 제가 음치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laughs>
제가요?
심리적인 이유로.
네.
본인이 혼자 위축되신 거 아니었어요? 네.
<laughs> 아, 그래도 마음이 좀 편해지네요.
네. 그래서 네, 아직 목소리를 내기 어렵다면 호흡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네.
음.
그리고 우리가 그냥 일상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것부터 아, 아, 이렇게 내볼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아. 네.
근데 사실은 이제 목소리를 쓰는 거는 음악 치료 안에서도 가장 그 내담자에게 도전이 큰 부분이에요.
네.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결국 목소리는 셀프거든요. 나랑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렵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어보자면 전화만 받아도 그 사람이 누군지 알고 그 사람의 상태가 어떤지
오, 맞아요.
아,
네.
다 되잖아요.
그러네요.
네.
와.
네, 목소리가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자신이 없고 힘든 사람은 오히려 그 목소리를 가리려고 하죠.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네, 그게 이제 어려움이 생기는 거죠.
아, 그러면 음악 치료는 정형화된 어떤 틀이 있는 게 아니라 내담자와의 관계에서 점차적으로 좀 만들어 나가는 거라고 보면 될까요?
그 음악 치료는 그 모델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아,
네, 근데 어떤 모델들은 좀 틀을 가지고 가는 것도 있지만 심리적인 이슈를 접근하는 그런 모델들은 대체로 그 틀을 따로 두지는 않아요. 네, 따로 두지 않고 오히려 그 경험 안에서 치료사도 그 순간에 직관을 써서 이분에게 지금 어떤 음악의 어떤 부분이 필요할지를 그 순간에 판단해서
아,
아.
개입을 하게 되죠.
네.
이야, 신기하네요.
네.
그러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뭐 상담 치료 혹은 병원에서 이제 상담을 통해서 약물을 처방받아서 치료를 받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우리가 삶의 가치 또는 나의 인간다움 이런 거를 이제 회복하는 과정이라고 볼 때 이게 단지 증상과 어떤 징후들을 완화시켜주는 차원뿐만이 아니라
음,
네.
전 인간적인, 전 인격적인 그런 차원에서 이제 음악을 우리가 보는 거죠.
음,
그 이유는 음악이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아까 다 존재했다고 했는데 모든 사람들은 이제 음악 아까 이렇게 노래도 하셨지만
그렇죠. 네.
네.
<laughs> 모든 사람들은
<laughs>
노래했어요?
아니요?
<laughs>
미.
<laughs>
모든 사람들은 음악을 즐기고 싶고 음악을 기억하고 싶고
음.
맞아요.
잘하고 싶고 음악적으로 표현하고 싶고
맞아요.
맞아요.
네.
또 음악을 함께 공유하고 싶은 욕구를 장애, 뭐 나이, 문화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다고 보거든요.
아.
음악 싫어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주변에. 그렇지 않아요?
부담스러워할 수는 있지만 싫어하진
네.
그렇죠.
않는 것 같아요.
어떤 형태로든 본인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듣는 것도 될 수 있고 부르는
그렇죠.
그렇죠.
것도 될 수 있고 연주하는 것도 될 수
그렇죠.
맞아요.
있고.
다만 이게 이제 음악이라는 것이 자꾸 특별한 어떤 사람들이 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자꾸 무대에서 보고 이러다 보니까
네. 맞아요. 네.
네.
그러지 못한 사람은 나는 이렇게 자꾸 돼서.
네. <laughs>
그런데 원래 음악이라는 것은 우리 뭐 옛날에도 그렇지만 노래하고 같이 즐기고 같이 노래하고 그걸로 끝이 난.
그쵸. 풍류의 어떤
그렇죠.
네.
문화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악보라는 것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그렇게 전문 연주자나 전문 음악가 따로 존재하지도 않았고 우리가 다 음악했던 사람이고 우리가 같이 즐기고 그랬던 거죠, 원래는.
네. 어. 네.
그거를 치료해서 그대로 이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군요. 그럼 저는 또 궁금한 게 주로 음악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 음악 치료 서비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혹시나 마음의 병이 좀 깊어져서 우울증이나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좀 깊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지 아니면 가벼운 증상으로 스트레스나 뭐 불안감 이런 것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지 어떤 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네, 네. 네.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증상이 조금만 보여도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이들이요?
예. 특히 수도권은 이제 상담이나 이런 걸 받는 거에 대해서 많이 그
아. 음.
개방돼 있죠.
장벽이 그렇죠.
네.
개방돼 있고 또 학교나 이런 데서 교육청이나 이런 데서 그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지원들이 많이 되어 있어서
네. 아, 연계가 돼서.
네.
네.
아이들은 이제 많이 오는데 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심해지고 나서 그리고 이제 네, 그렇죠.
아, 뭐 우울증이나 정말 자해 위험이나 이 정도까지
아마 살다
네.
가시는 분들인
보면 뭐 다 그런 거지
그리고
거죠.
하면서 자꾸 넘기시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본인 스스로 잘 오기보다는 누군가가 이제 좀 자꾸 이렇게 해봐라, 해봐라 해서 오는 경우가 많고,
네.
네.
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그러다 보니까 오시다가 안 오시다가 이게 스케줄이
그쵸.
그렇죠.
왔다 갔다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네. 이 강제성이 있는 게 아니니까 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발적인 거니까요.
교수님 생각하셨을 때 진짜 음악 치료가 좀 꼭 필요한 분들은 좀 어떤 분들일까요?
마음이 아플 땐 왜 참기만 해요? 고민하지 말고 상담 받으시죠. 정신건강 책임져줄 우리 쉼터, 울주군정신건강복지센터.